그 전 차주가 구동계에 대한 얘기는 안 했죠?
구동계 했다 했지.
아, 구동계 점검했다 했어요?
네, 점검했다 했지. 입금하는 순간 이제 내 거거든.
<laughs>
그 다음부터 책임은 다 이제 온전히 오너의 몫이란 말이야.
어, 그렇지, 그렇지. 이 먼지까지도 존웍님 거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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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보세요. 여기 뭐. 아니 벨트가 나갔어, 이빨이. 벨트 폐급이네 이거. 어쩐지 개 잡소리 나더라. 나 이런 말까지 안 하고 싶은데 진짜 차이 났습니다. 아니 이러니 막 잡소리 나고 난리가 나지.
와. <laughs>
파였어 여기가. 이거 그냥 손 뜯으면 뜯겨요 지금 약간 이거.
어디였습니까?
그래서 와 형님 이거 소리가 뭐 알고는 있었는데 왠지 구동계가 상태가 안 좋을 거다 라고 생각은 했는데 소리가 말짱한 차의 소리가 아니야.
<laughs>
이상하지 않아요?
계속 뭐 지금 치잖아요. 벨트 돌면서 스릉스릉스릉 치는데?
네. 자, 여기 마침 또 이제 같은 엔진 같은 구동계 사용하는 포르자350 여기 있네. 들어보자 한번. 6만 킬로? 아, 내 거 5만인데?
걸어볼게요.
네. 이래야지. 그럴 줄 알고 혼다 가서 부품을 받아갖고 왔습니다.
이거
구동계 어차피 교환을 해야 될 것 같아서 그냥 사무실에서 하려다가 여기는 이제 리프트도 있어서 만만 형님이 또 리프트 흔쾌히 사용해도 된다 하셔가지고 만만 형님네서 한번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짜잔! 반갑습니다. 만만이 샵입니다.
네. 만만이 샵이 돼버렸어요, 이름이?
만만이 샵입니다.
<laughs> 자, 일단 오토바이 올리고 한번 시작을 해봅시다. 무겁지? 오씨. 뭐야. 아. 자, 지금 리프트에 바이크 올렸고요. 오늘 산 부품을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리 딱 들어보니까 이건 맛이 갔어, 아무리 봐도. 그래서 부품 준비를 해놨고, 다 이제 구동계 부품이고, 이제 요거는 에어필터. 자, 한 가지만, 요거 하나만 이제 야마하에서 혼다 차에 웬 야마하냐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게 클러치 슈라는 부품이고, 이제 포르자 구동계 워낙 얘기가 많잖아요. 어드방 350도 같은 구동계인데 엑스맥스용 클러치 슈를 쓰면은 클러치도 잘 붙고 네, 트러블이 좀 적다고 해요. 많이들 요걸로 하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번에는 요걸로 한번 준비를 해봤고, 일단 띄우자. 띄우고 다시 얘기하자. 아, 이거 up down이라 써있네. 오오오오오오오. 됐어. 자, 리프트 올렸고요. 영상에서만 보던 여기 와서 내가 직접 리프트에 올려보다니. <laughs> 자, 그럼 일단 에어필터도 갈아야 되니까 요놈 까고 요놈 까고 일단 요거 먼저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아니 이게 뭐야 또 옆에 이거 미용실 카트. 작업하기 너무 편해요 환경이. 자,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에어필터 쉬운 거부터 하자. 여기 십자 있거든요? 의외인데? 한 방에 쏙 풀리네.
커버는 진짜 엄청 깨끗한 것 같아, 그죠?
이거는 형님 제가 열심히 닦아놔서 그렇습니다.
아, 그래요? 네.
처음에 진짜 막장이었어요. 그냥 전체적으로 외관이, 어휴, 아 이거 설마 볼트 사이즈가 다른 건 아니겠지? 아직까지는 똑같은데.
그 전 차주가 구동계에 대한 얘기는 안 했죠?
구동계 했다 했지.
아, 구동계 점검했다 했어요?
네, 점검했다 했지. 구동계 교환을 했다는 거, 구동계 정비를 했다는 건 모든 그 중고 스쿠터 판매자의 레파토리 아닙니까?
점검을 했다, 교체를 했다, 뭐 여러 가지가 있죠.
네. 청소를 했다.
네, 구동계 잘 달려 있다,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자,
쩔었나?
아, 잘 나오는데. 아, 여기 기름이 막 흥 거네.
아, 예. <laughs> 오바이트 해가지고.
Blow-by 가스 이렇게 액화돼서 여기 지금 이렇게 좀 묻어 있어요. 이거 한번 이따가 좀 닦아야겠다, 이거 안에.
<laughs> 처참한.
<laughs> 여기가. 응.
네, 좀 많이 나왔네요.
아, 이게 공구랑 뭐 다 있으니까 진짜 너무, 너무 환경이 너무 좋다.
또 어렵게 얻은 garage shop이라.
어. 아, 뭐야. 와, 뭐 샌다.
<laughs> 여기 막으면 돼요.
응. 오, 이거 엔진오일 같은데?
엔진 오일, 예.
응. 자, 일단 에어필터의 상태.
교체죠.
옆에 보면 요거 있잖아요. 한번 빼볼게요. 오, 새. 오, 뭐야, 뭐 가득 차있어. 액체가 뭐.
한잔해, 한잔해. <laughs>
뭐야, 이게 물? 약간 물 같거든요, 저는?
오일? 물?
물이랑 뭐랑 이것저것 섞였어. 이걸 빼니까 또 질질 샜어요, 또 여기서. 흥건하고 이렇게 애가 살짝 전반적으로 이렇게 반짝반짝 거리잖아요, 지금. 뭔가 젖어있다.
다 묻어있는 거예요.
새 에어필터 넣겠습니다. 참 쉽죠?
진짜.
흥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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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어. 에어필터 같은 경우는 뭐 보셨다시피 어려운 게 없다 보니까 내 차를 좀 소중하게 타고 싶다 그러시면 에어필터 한 번쯤 확인하시고 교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요거 지금 안에 뭐 너무 꼼꼼하게는 아니고 대강 닦았고 일단 덮을게요. 아, 혼다가 이게 이런 게 참 좋아. 딱딱 아구 들어맞는 거.
아, 진짜 스즈키 내가 말을 안 하겠다. <laughs> 진짜.
아, 그리고 저 원래 이런 거 볼트 웬만하면 그냥 이렇게 된 건 다 교체하는데 오늘은 그냥 넘어갈게요. 이거 볼트를 어떻게 할 수가 없다 지금. 그리고 혼다의 좋은 점, 부품이 웬만하면 있다. 특히나 이런 소모품 같은 거는 웬만하면 바로바로 구입이 가능하다. 뭐 야마하도 마찬가지고요. 일단 눈에 보이는 거를 풀면서 시작을 해볼게요. 딱 봐도 8mm야 이거. 8mm. 아니 형님 공구가 많아가지고 여기 지금 보세요. 여기 전동이 지금 4개인데 졸라 편하다 진짜. 8mm가 미리 꽂혀있네.
<laughs> 준비해놨어. 8mm 쓸 것만. 그거 전용.
얘는 딱 봐도 5mm.
<laughs>
여기 이거 카포도 떼야 이거 겉에 거 같거든요? 이거 안에 분명히 숨어 있을 것 같아. 그렇지. 이런 걸 그냥 해놨을 리가 없어. 이거 볼트가 좀 차갑네 약간. 근데 다행히도 뭐 잘 풀립니다. 어우, 엑스맥스는 여기 막 선 걸려있고 좀 짜증난데 혼다 편하네. 구동계 필터 같죠? 이거? 여기서 모래 굴르는 소리 나. 자, 보시면 야, 보세요. 여기 이거 이러니까 열 배출도 안 되고, 이거 보세요. 이게 뭐야.
그러니까 구동계가 뜨겁지. 아니, 전차주가 분명히 하셨다고.
네. 내가 샀으니까 이제 뭐 늦었고 입금하는 순간 이제 내 거거든.
<laughs>
그 다음부터 책임은 다 이제 온전히 오너의 몫이란 말이에요.
그렇지, 그렇지. 이 먼지까지도 존웍님 거지, <laughs> 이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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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지도 내가 돈 주고 산 거지 이거.
<laughs>
<laughs> 자, 여기까지는 되게 열기 쉽거든요. 이제 포르자 어드방 350 타시는 분들 이거 영상 보시고 내려가서 본인 차 한번 열어보세요. 5mm 4개만 풀면 되니까 아마 이렇게 돼 있을 수도 있어요. 이거 교환할게요 이제.
이거 쓰레기.
버려 버려 버려. 자, 제가 이거 시간만 좀 더 많았으면 여기를 진짜 완전히 변태처럼 닦을 것 같은데 오늘은 거기까지 못할 것 같고, 사실 이거 닦는 게 그렇게 큰 의미가 없어요 사실. 어차피 바로 금방 쓰레기 될 거라서.
나가서 타기만 하면 뭐 또 더러워질 거.
일단 여기까지 하고, 이제 눈에 보이는 이거 8mm, 여기 8mm가 여러 개 있는데 일단 잘 모르겠으니까 일단 풀어보자. 이건 10mm야 또. 일단 8mm 먼저 다 풀게요. 의외로 그냥 한 방에 잘 풀리는데? 이거 쩔어 있는 경우도 있잖아요. 설마, 아, 사이즈 달라 벌써. 이거 하나 긴 거야 위에 거. 이건 또 약간 새 거 같냐 <laughs> 하나만.
왜 쩔었어요?
아니요? 대한민국 비트.
아, <laughs> 네. <clears throat>
<laughs> 여기 10mm 뭐 케이블 걸려 있는 거. 이거 뭐예요?
아, 제가 안 빠지면 빼려고.
<laughs> 아 뭐야, 너무 스무스한데 이거? 자, 일단 눈에 보이는 거 다 풀었고요. 그때 우리 엑스맥스의 기억으로는 망치로 한번 깠었는데 과연?
쩔어가지고요.
움직여 움직여
걸린 데 없고.
움직이잖아요.
네, 이거 살살 달래면 나올 것 같아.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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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오, 나왔어. 오, 들렸고.
베어링이 안 보이는데?
<laughs> 구동계 커버 베어링 아주 시꺼매요 그냥.
<laughs>
뭐야 이거. <laughs> 원래 이렇게 생겼는데 이거 뭐야. 뭐 부시래기가 엄청 많거든요 지금. 좀 이따 닦을게요 일단.
내려놓으시고.
형 잠깐만, 나 지금 이상한 거 발견했어. 여기 벨트 이빨이 나갔는데? 아이씨 뭐야 이거.
랜턴 어디 있어?
벨트 이빨 나갔어. 아니 이거 보세요 여기 뭐. 아니 벨트가 나갔어 이빨이. 벨트 폐급이네 이거. 어쩐지 개 잡소리 나더라. 아 뜨거워 이거.
벨트가 이렇게 될 리가 없는데?
놀래.
야, 안쪽이 파단이 나는 게 아니라 겉에가 저렇게 <laughs>
아 지금 돌렸는데 뭐 툭 하고 떨어졌어. 뭐야 이거. 아 이거 벨트 조각이네. 아 여기도 이빨 여기도 나갔고 여기도 지금 없고.
안 끊어진 게 다행이다, 이 정도면.
아 거의 뭐 타면 안 되는 수준이었네.
여기 풀 거거든요. 풀기 전에 만만 형님이 좀 중요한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요게 지금 내가 신차를 사서 관리를 한 거면 적정 토크 값으로 다루겠죠? 근데 이거 지금 전에 어떻게 돼 있었는지 몰라요. 그래서 형님 설명을 좀 부탁드립니다.
뒤쪽에 있는 그 토크 값이 뒤에가 74고 앞에가 123이에요. 그 마킹을 하고 토크 값을 제대로 줬으면 상관이 없어요, 전 작업자들이. 근데 중요한 건 전 작업자가 어떻게 만졌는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이 토크 값을 보통은 센터에서나 작업자들이 잠겨있는 상태까지 다시 마킹을 하고 거기까지 임팩으로 똑같이 조입니다. 근데 그러면 이 볼트의 토크 값이 얼마인지 모르잖아요. 근데 저는 그 토크 값을 알기 위해서 이 장비를 구매를 했습니다. <laughs> 밀워키 토크렌치인데, 아, 예, 좀 가격은 조금 나가는 편이고요.
자, 비싸 보이는데 많이? 야, 네.
그 렌치까지 <laughs> 전동까지 가능해서 74를 세팅을 해놓고 시계 방향으로 조이면 74까지 가겠죠.
네.
반대로 이거를 푸는 걸로 바꿔놓고 얘가 74로 조여져 있으면 74에 풀려야 됩니다. 이 토크가 74로 잠겨져 있는지 아닌지 이 장비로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과연? 자, 일단 저는 아니다에 일단 좀 걸고 싶은데, 자, 만만히 샵은 이렇게 합니다.
<laughs> 네, 74까지 가고 있죠.
네, 올라간다, 올라간다.
그럼 여기서 74 정도 되면 풀려줘야 되거든요.
그치, 느낌 와야지. 근데 풀린 느낌이 와요?
안 오죠.
80, 81, 85. 뭐야 이거?
이렇게 해서 풀렸어요. 그러니까 얘는 지금 과토크가 들어간 볼트다.
그치.
여기에 체크를 해주고, 네, 여기도 이렇게 123으로 세팅해서 이걸 풀어볼게요.
뭐? 난 안 될 것 같아. 왜냐면 센터 입장도 내가 대변을 좀 해주자면 언제 이거 다 하고 앉아있어 사실. 그리고 센터에서 막 이렇게 진짜 완전 FM대로 해주고 비싸게 받으면 안 갈 거잖아. 비싸다고.
123 토크예요. 지금 한번 풀어볼게요.
자, 95, 100, 120.
여기 풀려야 되는데 지금 안 풀리죠?
네.
그럼 몇에서 풀리는지 한번 볼게요.
네. 100, 160, 빨개졌어, 빨개졌어, 빨개졌어.
130, 130, 140.
좋아요? 어우, 오토바이 들린다.
오토바이 들린다, 씨.
아니, 아니! 200 넘었어. <gasps> 안 돼요?
네, 200 넘으면 살짝 풀린 것 같은데 잠깐만요.
네, 풀렸어요.
네, 이제 풀렸습니다.
아, 풀렸어요?
예.
거의 두 배 힘으로 이걸 뚫어놨어요.
<laughs> 과토크가 그냥 좀 많이 때리긴 했어요.
네. 아, 좀 과했다, 이거. 좀 많이 때렸다, 좀 과했다.
예. 풀리면 안 되니까.
센터 사장님들 뭐 이해는 합니다.
미쳤다. 근데 진짜 200 넘어갈 줄 몰랐다.
200은 좀 심해. 분명히 200이면은 이거 3단으로 갈겨야 돼. 2단 갖고 안 돼.
<laughs>
자, 갈겨볼게요. 오! 이거 막 떨어진다. 아, 역시 밀워키. 뭐야, 나와 있네?
네, 다 풀어놨네.
<laughs> 나와 있네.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해서 냅두면 되죠. 이런 거 되게 중요해요. 예.
네, 이렇게 딱 이렇게.
제가 아시는 분이 그 티맥스 그 신보 양쪽 반대로 끼셔가지고 경고등 끄고 난리.
네. <laughs> 나잖아. <laughs>
<laughs>
자, 아니 생각보다는 괜찮은데, 생각보다?
이거 많이 아까 떨어졌어요.
네, 많이 아우터의 상태는 뭐 그냥 그렇게 나쁘진 않아 보여요. 그리고 이 클러치 슈가 날짜가 써있어요. 이거 23년 3월 9일 아니면 9월 3일 둘 중 하나겠죠. 이건 23년인 것 같고, 얘가 23년식인데 이거 그러면 내가 봤을 때 신차 출고 때 달려 나온 거야.
아,
클러치 슈.
출고슈.
네, 여기 막 깎였어. 이런 말까지는 안 하고 싶은데 진짜 창이 났습니다. 네. 좀 심한 말을 하면은 보시면 이게 약간 두꺼워야 되잖아요. 이렇게 두께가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두꺼워야 돼.
네, 맞아요.
얘는 없어요 지금. 근데 생각보다 나는 이 혼다의 내구성이 그래도 좀 괜찮은 것 같은 게 이 지경이 되는데 솔직히 저 이거 지금 인수해가지고 한 3000km 탔거든요.
응.
3000 동안 그렇게 큰 이질감 못 느꼈어 사실. <laughs> 원래 이렇구나.
원래 소리가 나는구나. <laughs>
자, 얘 상태 단차 있다 여기.
예. 풀악셀로 계속 당겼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바닥 조심하고 무르르 떨어진다요? <laughs> 벨트 실할 상태가 <laughs>
엑스맥스는 정말 양반이었다.
저기 아래 밑에.
그때 엑스맥스는 양반이었어. 아니 이러니 막 잡소리 나고 난리가 나지.
와.
갈려 파였어 여기가.
<laughs>
이거 그냥 손 뜯으면 뜯겨요 지금. 약간 글자가 여기 남아있긴 하네. 글자가 있었다는 알 수 있다.
안쪽은 멀쩡한데 밖에서 이렇게 됐네.
안쪽은 나름 비교적 멀쩡하거든요. 어느 정도는 내가 이해를 하겠는데.
아니, 구동계 점검한 거 맞아요 이거? 아, 점검은 했지. 청소는 안 했지. 부품은 안 갈았지. <laughs> 이게 아마 오늘의 클라이막스일 겁니다.
<laughs> 야, 씨. 자, 무브볼집 지금 꺼냈는데 여기도 미쳤네. 와, 이 정도로 된 차가 있었습니까 혹시?
제가 정비 3년 동안 하는 동안 손에 꼽힙니다 이거. 호각, 그러니까 one two 다투입니다 지금.
<laughs> 한 50g은 나올 것 같다.
<laughs>
무브볼의 상태를 한번 볼게요. 슬라이드 피스랑. <laughs> 아, 일단 딱 깠는데 벌써 여기가 쩔었어. 원래 이렇게 허벌이.
아니,
무브볼은 생각보다 괜찮은데?
분진 얼마나 나오는지 이렇게 탁 뒤집어 보실래요? 거기다가.
이거 무브볼만 갈았나?
그 무브볼은 했나 보다. 응.
무브볼은 괜찮아 보이는데? 이거는 다른 게 이렇게 된 거에 비해서는 양호합니다. 자, 요거는 이제 신품 교환을 할 겁니다. 이 무브볼 세트 이걸 다 신품 교환할 거예요. 어차피 갖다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응.
이거 뒀다가 부싱으로 써야겠다. 아, 지금 살짝 뿌렸는데 벌써 꾸정물 나오기 시작해. 일단 끝! 여긴 끝. 일단 안 튀어나오게.
오케이.
<laughs> 뭔가 느낌이 와.
응.
곧 튕겨져 나올 거라는 이 느낌.
조심.
돌려서 빼면 되고.
그쵸.
자, 이제 요건 닦아야지. 약간 교촌치킨 소스 바르는 붓.
<laughs>
리데나 빼기.
오.
어우씨, 더러워. 아래게 좀 살짝 지랄이다. 고무링이랑 리데나 두 개.
오케이.
맨손을 안 하고 싶었는데 맨손 안 할 수가 없네. 아, 나 이것까지는 안 하고 싶었는데 느낌이 사실 별로 좋진 않습니다, 이게.
자, 손가락을 안 쓸 수 있는 방법이 있으면 댓글로 좀 알려주세요.
응.
<laughs> 저도 손가락을 쓰고 있어서.
<laughs> 그냥 센터 가자 그냥.
<laughs> 그거 센터 맞아.
<laughs> 이걸 튜닝폼으로 바꾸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이거 많이 해보신 분들이 이걸 혼자 촬영을 하면서 도저히 이걸 할 수가 없다, 그렇게들 많이 하시더라고요.
다 왔다. <laughs> 죄송합니다. 웃으면 안 되는데.
자, 벨트는 이렇게 뽀글뽀글한 게 바깥으로 가게. 응? 뭐야, 탐방이 된대?
오, 요령이 생겼는데요? 사선으로.
내가 이걸 못하면은 보통 오토바이 만진다고 하면 안 돼.
오, 깼다.
컷, 컷, 컷. 거의 마무리가 되어 가는데 이제 전부 신품의 상태입니다. 무브볼치. 새거. 단차가 없어. 당연히 없지. 그리고 무브볼을 넣으면 됩니다 그냥. 근데 방향은 이제 한 방향으로. 슬라이드 피스 이거를 껴주면 돼요. 아까는 이게 막 엄청 낭창거렸는데 지금 딱 들어가면은 힘을 빡 많이 줘야 빠져요. 이게 맞지. 그냥 넣으면 돼.
오케이.
머리채를 잡듯이 이렇게 해서.
네.
아, 우리 아우터도 새거 아니에요 근데?
아우터 새 거죠?
아우터 어디 갔어?
어? 아우터 안 깠어요? 이거 아니잖아요, 그죠?
응, 딱 봐도 중고인데?
아니네요.
아닌데? 새 건가?
새 거야, 새 거.
새 거야?
맞아, 맞아. 새 거야, 새 거.
이게 새 거, 아니 새 건데 씨, 왜 이렇게 중고 같냐 이거?
새 거야, 새 거.
<laughs>
그 태국 애들이 장난쳐놨네. 자꾸 임팩을 힐끔힐끔 쳐다보자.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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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야, 기가 막혔다.
이미 85, 98, 103 됐어요. 안 해도 돼, 안 해도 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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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이거 참 좋은 물건이네요. 나 갖고 싶다. 아, 이제 시동 한번 살짝 걸어볼까?
야, 이게 좋은 게 뭐냐면 클러치 슈랑 아우터랑 붙잖아요.
네.
그러면은 당기지도 않았는데 뒷바퀴가 이렇게, 예, 가요.
네, 살짝 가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미션 오일도 교체해주면 좋다.
아, 맞네. 미션 오일.
미션 오일은 중요하니까 한번 볼게요.
네, 미션 오일 제가 안 해봐갖고.
예, 한번 해보십시오.
네, 오일 가는 거 다 똑같지 뭐. 미션 오일 막 주사기로 넣었던데 그때 보니까.
그거 다 똑같죠? 그냥 구멍이 어디 있는지에 따라서 달라서.
빼고, 시커먼, 아! 타이어에 다 묻었어.
근데 좀 많이 되긴 했다.
아, 냄새가, 아, 씨, 뭐야 이거. 아, 제가 이거 할 생각을 했었으면 내가 아마 이거 와샤랑 드레인 볼트 새거 주문해놨을 것 같은데 없는 관계로 일단 그냥 덮겠습니다. 야, 이거 각이 좀 안 나오는구나.
그거 지랄 같아요, 느낌.
아, 이거 스패너로 해야겠다. 아, 나 진짜 재밌어 지금.
그럼요. 얼마 재밌는데. 이게 유명해요, 되게.
아, 자리 안 나오는 걸로?
지랄 같기로.
얼마나 지랄하길래 그럴까?
주사기가 안 꽂혀, 이게.
자, 이제 덮고 끝낼 거예요. 나 이제 집에 가고 싶어. 이것도 뭐 대강 닦아놨고요. 이게 또 이제 또 잘 껴야지 또.
아, 엑스맥스에 비하면.
센터에 맞춰서 잘 살살 달래가면서. 됐어. 쏙. 아, 엑스맥스 때 개고생 했더니 좀 낫네.
야, 큰 작업했다 진짜.
네.
아, 이게
이제 오토바이 새 거지 뭐 이제. 타이어도 나름 새 거고. 자, 이제 뭐 누누이 제가 말씀드리지만 이거 다음 타실 분 다 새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아, 판매하십니까?
네, 저 약간 팔 것 같아서.
<laughs>
<laughs> 왜냐면 저는 은색깔 너무 싫어요. 이거 살 당시에는 그냥 급해서 샀는데, 그리고 카울이 얼마 안 할 줄 알았지. 40이면 갈 줄 알았죠 저는.
생각보다 너무 비쌌어.
네, 너무 비싸가지고 도저히 감당이 안 돼요. 내가 딱 원하는 색깔로 사고 싶습니다 저는. 필터, 여기 있는 필터도 새거 넣어놨고요. 이거 끝났는데 이제 진짜?
마지막 거 끼면 박수를 쳐드리겠습니다. 와, Yes! 와, 클러치 바로 붙는다. 잡소리 하나도 안 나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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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네.
어떡하지? 퇴근할까 그냥? 그만할까요 이제?
디스크를 <laughs> 이거 앞 찍으면서.
사실 앞 디스크 이거랑, 자, 지금 2시 13분인데 제가 여기 10시 조금 넘어서 왔거든요.
<laughs>
영상을 다 찍진 않았지만 노가리를 좀 많이 까면서 하긴 했어요. 그래도 사실 좀 많이 피곤하다. 많이 피곤하니까 사실 오늘 원래 더 하려고 했던 게 플러그 갈고 앞에 디스크 갈고 패드 갈고 그 다음에 브레이크액까지 교환을 하려고 했는데 이것까지 하기엔 우린 너무 피곤하니까 이제 집에 갑시다.
네.
버그 만만이 형님이랑 같이 노가리 까면서 즐겁게 교환을 해봤습니다. 사실 이거 저 혼자서도 할 수 있지만 할 수 있어. 할 수 있는데 리프트 쓰고 싶어서 왔어요 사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그러면서 이제 형님이 이제 있으니까 겸사겸사 약간 도와주신 거고.
<laughs>
<laughs> 덕분에 형님 덕분에 즐겁게 잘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저도 간략하게 소개를 하면 저번에 이제 존웍님네 유튜브 한번 나가서 저 설명드렸었는데, 제가 집에서 이제 집 주차장에서 자가 정비를 한 2년 반 했어요. 그리고 이제 정비를 너무 하고 싶어서 샵을 이제 얻었고 모터사이클 수리업 사업자를 내서 회원님들이나 아니면 유튜브 구독자님들 제 정비를 조금 조금씩 부족한 실력이나마 이런 실력으로 좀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주 와주시면 <laughs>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네.
네, 버그 만만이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뭐 지금 말 나온 김에 자, 보시면 형님이 바로바로 수리를 할 수 있게끔 웬만한 차들은 부속도 어느 정도 구비를 해 놓으셨고, 여기 타이어도 지금 미쉐린 타이어인데 이거 시티그립?
네, 시티그립 2 지금
네, 시트그립 타이어도 지금 재고를 보유하고 계시고, 진짜 뭐 센터 크게 하시는 분들은 이게 좀 귀엽고 웃을 수도 있겠는데 포르자 일단 한 세트 있고 PCX 한 세트 있고 타이어 탈착기도 있습니다.
PCX
타이어도 바로 싹 교환하실 수도 있고, 그리고 이 형님이 최근에 엔진 작업도 하셨어요. 저는 엔진 뭐 지금 엄두도 안 나는데 오시면 웬만한 거는 그냥 당일 뚝딱 해서 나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엄청납니다. 네.
<laughs> 아, 홍보를 제대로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아, 제가 이 늦은 시간까지 아무튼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많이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내 거 하기 귀찮으면 이제 형님한테 맡길 것 같아.
<laughs> 네.
<laughs> 뭐 언제 이걸 또 할지 모르겠지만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이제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이제 나머지는 제 사무실 가서 제가 할게요. <laughs> 아, 형님한테 너무 미안해서 안 되겠어요.
아니, 아니, 언제든지.
네.
예.
자, 아무튼 이상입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짜스!
아, 힘들어. 퇴근하려다가 나 도저히 신경 써서 안 되겠어. 새 플러그가 있는데 안 할 수는 없잖아요. 이제 꺼내서 한번 상태 볼게요. 뭐야, 괜찮은데?
플러그 갈았네요.
응, 한번 갈았네. 뭐 뺐으니까 갈겠지만.
깐 김에 교체라.
응, 플러그 교체하고 갑니다. 역시 그냥 갈 수 없어. 50,925. 오, 뭐야? 오. 집에 가는 게 기대된다.
부드럽다, 확실히.